네, 1000에 1000, 72 해상도 주시고 확인. 자, 복사하신 거 여기에 컨트롤 V로 붙여 넣을게요.
아니에요.
컨트롤 V 누르셔서 붙여 넣으시고, 자, 컨트롤 T 누르셔서 Shift 키 누르시면서 줄여주세요. 안쪽으로. 가로 세로 비율 유지하시면서 줄여주세요.
어,
네, 다 되셨으면 엔터 치셔서 확인해 주시고, 자, layer 하나 복제하겠습니다. 아까 복제하는 거 이동 tool에 이동키로 Alt 누르고 드래그 한다 그랬는데 이번에는 다른 단축키 하나만 써볼게요. 단축키 Alt 드래그 말고 복제하실 때 컨트롤 J 누르시면 같은 자리 위에 layer가 붙어요. 자동으로. Layer 복제입니다. Layer 복제 컨트롤 J.
크기를 좀 줄여야 돼. 컨트롤
네, 컨트롤 J 누르셔서 layer 하나 복제하신 다음에
좀 줄여줘.
네, layer 1번을 눌러보세요.
컨트롤 J. J?
네, 컨트롤 J 누르시고 layer 복사되어 있는 거 나오셨으면 그 밑에 있는 layer 요거 지금 같은 layer 붙어 있으니까 밑에 있는 거는 겹쳐져서 안 보이실 겁니다.
그 자리에
그때 컨트롤 T 누르시고요. 컨트롤 T. 네, 컨트롤 T가 변형하는 거였죠? 회전하고 변형하는 거. 자, 요 상태에서 여러분 똑같이 한번 해보세요. 컨트롤 키 눌러보시면은 마우스 모양에 이 bounding box 꼭지점이 있는데 마우스 올렸을 때 하얀색 제비 모양 보이시나요?
네.
컨트롤 누르고 계신 상태로 보이세요? 그때 위에 있는 머리끄댕이 있는데 여기 잡고 오른쪽 밑으로 내려보세요. 얘가 누울 거예요. 그죠?
네.
네, 요렇게 해서 얘를 눕혀주세요. 뒤로.
아니,
다 됐으면 엔터. 자, 근데 멀쩡한 애가 이렇게 복사해서 누워버리면 이상하잖아요. 그죠? 얘를 그림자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림자로 만들려면 얘 색깔이 까만색이 돼야겠죠. 그죠? 그래서 까만색으로 색칠할 수 있게 잠그기에 보면 여기 투명 픽셀 잠그기라는 기능이 있어요. 잠그기라고 써있는 글씨 찾아보시면은 layer 패널에서 잠그기 글씨 찾아보시면 바로 오른쪽에 투명 픽셀 잠그기라는 애가 있어요. 얘를 클릭해 주시면은 자물쇠가 여기에 걸리시게 되거든요. 네, 그 상태로 여러분 전경색 무슨 색이세요? 요 앞에 색깔? 말로 형언할 수 없는 색깔인가요? 검은색이세요? 흰색이세요? 살색이세요? 네, 다양한 색깔이 나와 있으실 텐데 우린 검정색으로 얘를 바꿀 거라서 그 밑에 보면 학종이 있죠. 작은 종이, 까만색 하나 하얀색 하나 있는 거 요거를 클릭해 보세요. 그럼 앞에가 까만색이 되고 뒤에가 흰색이 되실 거예요. 됐나요? 자, 이 상태로 요게 앞에 있는 전경색으로 색칠하는 단축키가 Alt Delete입니다. Alt Delete. 전경색 채우기 라는 메뉴고요. 반대로 Ctrl Delete가 배경색 채우기라는 단축키예요. 그래서 우리는 까만색으로 채우실 거라서 Alt 누르시고 Delete 키를 눌러서 까만색으로 채워주세요. 됐나요? 채워졌나요? 네, 좋습니다. 요 그림에만 채워지죠? 이 그림에만 채워지는 이유가 잠그기에서 투명 픽셀 잠그기를 눌러놨기 때문에 그 일이 생긴 거예요. 자, 이제 얘를 해제할 거예요. 요거 해제 안 하시면 그림자 못 만드시니까 요거 해제 먼저 시켜주시고, 자, 필터 메뉴에서
알트 델레.
흐림 효과에서 가우시안 흐림 효과라는 것으로 그림자가 끝이 퍼져야 되잖아요. 그 퍼진 그림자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가우시안 흐림 효과. 그러면 그림자가 좀 퍼지나요? 외곽이? 혹시 외곽에 안 퍼지시는 분 계세요? 나는 어디 있는지 모르시겠나요? 혹시? <laughs> 난 어디, 여긴 어디? 자, 반경을 한 5 정도까지만 올릴게요. 그래서 그림자가 좀 많이 퍼져 있을 수 있게. Before after. 다 됐으면 확인. 불투명도라는 게 오른쪽 상단에 있습니다. 불투명도 밑으로 좀 내리셔가지고 그림자를 좀 흐릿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지우개 큰 걸로 이렇게 지워주시면은 그림자가 서서히 사라지는 그런 모양으로 만들어지게 되죠. 자, 다 되신 분들은 하나 더 하세요. 반대쪽으로 이번에는 그림자를 반대쪽으로도 똑같이 잠그시고 퍼지게 하신 다음에 지우개로 쳐주기. 이렇게 해서 조명이 앞에서 얘가 비치게 돼가지고 그림자가 이쪽으로 사방으로 퍼지는 모양으로 만들어 보세요.